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무엇을 하시나요? 오늘은 특별한 한 잔의 이야기로 시작해보려 합니다. 서울 성북구에 사는 김해남 어르신, 올해 구십일 세. 이분은 오십 년 넘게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 공복에 딱 한 잔 따뜻한 보리차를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그거 하나 마시면 속이 뜨끈해지고 하루가 반듯하게 열려요.
그 말처럼 지금도 병원 신세 한 번 없이 혼자 집안일을 해내고 계시죠. 지금도 직접 장을 보고 밥을 짓고 마을 봉사도 도맡아 하십니다. 어르신을 아는 사람들은 말합니다.
저분은 나이를 거꾸로 먹는 분이다.
그런데 도대체 이 아침에 한 잔이 뭐길래 이토록 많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지탱해주는 걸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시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지탱해주는 그것. 그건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공복에 따뜻한 수분을 넣는 습관. 이건 장수인들이 거의 예외 없이 실천하는 일상입니다. 세계에서 장수 마을로 유명한 일본 오키나와. 그곳의 백 세 어르신들 역시 매일 아침 공복에 따뜻한 차 한 잔으로 하루를 열고 있습니다. 중국 고전 황제내경에서도 이렇게 말하죠. 공복의 첫 물은 위장을 깨우고 독을 씻어내는 신호탄이다. 이건 단순한 미신이나 전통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건강 루틴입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이나 차를 마시면 가장 먼저 위와 장이 깨어납니다. 밤새 수면 중에 쌓인 노폐물들이 몸 밖으로 빠르게 배출되기 시작하죠. 이게 바로 변비와 체내 염증, 피로를 줄여주는 효과를 냅니다. 또한 따뜻한 수분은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혈관이 확장되고 심장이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하죠. 이렇게 되면 혈압 조절, 두통 예방, 아침에 어지럼증까지 줄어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아침에 따뜻한 한 잔은 마음의 준비 운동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잘 살아보자. 그런 다짐을 담아 마시는 한 모금. 그건 단순한 수분 보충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일으켜 세우는 작은 의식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을 마시면 좋을까요? 첫째, 보리차. 위와 장의 부담이 적고 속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둘째, 둥글레차. 신장 건강에 좋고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생강차. 혈액순환을 돕고 면역력까지 높여줍니다. 넷째, 따뜻한 물. 어떤 것도 힘들다면 그냥 미지근한 물 한 잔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마시느냐보다 매일 같은 시간 규칙적으로 마시는 습관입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따뜻한 수분을 섭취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기억력, 집중력, 인지 속도에서 더 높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 중 수분 손실이 커지기 때문에 아침의 수분 보충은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습관은 몸에도 좋고 두뇌에도 마음에도 유익한 첫걸음인 셈이죠. 우리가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거창한 뭔가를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한 잔을 마시는 것. 그 작고 평범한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칠십 대, 팔십 대, 그리고 구십 대를 더 건강하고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여러분도 그 한 잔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침 공복에 한 잔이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실제로 이 습관을 실천하며 건강을 되찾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경기도 남양주에 사는 칠십팔 세 박영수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속쓰림에 소화불량에 매달 병원을 찾던 분이셨어요. 그런데 누군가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만 마셔보세요 라고 말해줘서 처음엔 반신반의하며 시작하셨답니다. 지금은요? 병원 갈 일이 없어요. 소화도 잘 되고 컨디션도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몸을 바꾸는 걸 직접 느꼈다. 그 말씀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과연 이건 한 사람의 경험일 뿐일까요? 서울대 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대사질환 발생률이 십팔 퍼센트 낮고 혈압과 혈당도 더 안정적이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따뜻한 수분이 몸 안의 독소를 희석시키고 신장과 간을 깨우기 때문입니다. 밤새 축적된 노폐물들을 부드럽게 흘려보내주는 거죠. 또한 따뜻한 물은 위장을 부드럽게 자극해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 그래서 변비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장 속이 깨끗해지면 면역력이 오르고 몸이 덜 피로하고 덜 무거워집니다. 뇌에도 변화가 있습니다. 영국 케임브리지대 연구팀의 발표에 따르면 아침 공복 수분 섭취를 한 노년층은 기억력과 집중력, 판단 능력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치매 위험이 높은 고령자일수록 아침 한 잔의 수분이 뇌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된다는 결과입니다. 여러분, 물은 영양제도 약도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꾸준히 들어가면 그 어떤 보약보다 좋은 결과를 줍니다. 중요한 건 어떻게 실천하느냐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이렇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십 분 안에 따뜻한 물 백오십 밀리리터에서 이백 밀리리터 정도 마시기. 가능하면 보리차나 둥글레차처럼 위에 부담 없는 차가 좋고요. 물이 너무 뜨겁거나 차가우면 오히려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미지근한 온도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게 핵심이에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몸의 리듬을 만들고 건강한 하루의 시동을 걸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 잔의 따뜻함이 몸을 풀고 마음을 맑게 하고 오늘 하루를 감사하게 만들죠. 건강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비싼 보약이나 고급 식단보다 매일 반복하는 습관이 훨씬 더 큰 영향을 줍니다. 내일 아침부터 여러분도 이 습관 함께 시작해보시면 어떨까요? 아침 공복에 마시는 따뜻한 한 잔이 어떻게 삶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루틴을 더 효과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방법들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충북 제천에 사는 권순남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예전에는 늘 피곤하고 입맛도 없고 기억력도 눈에 띄게 떨어졌다고 해요. 그러던 중 우연히 방송에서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좋다는 말을 듣고 그날부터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하셨답니다. 물 한 잔 마신 후엔 조용히 창밖을 보며 스트레칭을 하셨고 그 작은 루틴이 어느덧 몇 년째 이어졌죠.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변비가 사라지고 식욕이 돌아왔고 무엇보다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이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지금은 새벽마다 공원도 걷고 친구들과 함께 웃으며 지내는 건강한 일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아침 루틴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몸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고 결국 인생을 바꾸는 원동력이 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물 한 잔으로 인생이 바뀌어? 하지만 중요한 건 크기가 아닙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매일 반복하면 그게 바로 기적이 되는 법이죠. 그럼 이제 이 루틴을 더욱 효과적으로 실천하기 위한 세 가지 황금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아침 루틴입니다. 공복에 따뜻한 한 잔을 마시고 햇살을 쬐며 창문을 열어보세요. 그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손목, 발목을 돌리거나 몇 분만 걸어도 몸의 리듬이 깨어납니다. 이 루틴은 단순해 보이지만 몸의 생체 시계를 맞춰주고 하루를 부드럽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둘째, 식사 루틴입니다. 공복 수분 섭취 이후엔 속을 덜 자극하는 음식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따뜻한 죽, 달걀, 바나나 같은 부드러운 식재료들이죠. 가장 중요한 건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겁니다. 같은 시간에 밥을 먹는 습관은 위장과 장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셋째, 수면 루틴입니다. 자기 전에는 카페인이 없는 둥글레차나 보리차 한 잔, 그리고 조용한 시간을 가지는 게 좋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끄고 마음이 차분해질 수 있도록 음악이나 책으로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이런 밤 루틴은 숙면을 유도하고 다음날 아침을 더 가볍고 맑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아침, 식사, 수면까지 작은 루틴들을 연결해가면 몸도 마음도 생각도 자연스럽게 정돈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작게라도 시작해보는 것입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오늘도 괜찮겠지, 내일 해보지 하다 보면 어느새 한 해가 훌쩍 지나가 있죠. 하지만 하루 한 잔, 그 작고 따뜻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천천히 하지만 분명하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오늘이 앞으로 남은 날들 중 가장 젊은 날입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기회입니다. 내가 나를 돌보는 시간, 그건 아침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따뜻한 한 잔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매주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